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예지입니다. 7년 전 안면마비가 왔었는데 지금도 불편감이 있어서 질문 주셨군요. 안면마비는 7번 뇌신경인 안면신경에 어떤 이유로 염증, 부종, 압박이 발생하여 안면신경에 마비가 일어나고 지배 영역인 얼굴의 근육에 마비가 일어나는 질환입니다. 보통 2주간은 마비된 상태를 유지되다가 2주 후부터는 서서히 신경재생과 근력 회복이 일어나고 3에서 6개월간은 빠른 회복을 거치며 이후에는 후유증 및 느린 회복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7년이 경과하고 나면 얼굴에 작든 크든 후유증이 있는 상황이라 생각이 됩니다. 보통 안면마비의 대표적인 후유증은 연합운동과 구축이 있습니다. 연합운동은 얼굴이 마비되었다가 재생이 일어날 때 한 신경이 두 근육과 연결이 되어 두 근육이 함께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흔한 연합운동은 눈을 감을 때 입꼬리가 함께 움직이는 연합운동입니다. 구축은 근육이 수축된 상태가 되어 잘 늘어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는 기능을 잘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보통 근육의 구축이 온 경우 얼굴의 볼륨이 꺼지고 안정시에도 좌우 얼굴에 비대칭이 발생하여 동작의 불편감 외에도 미용적인 부분의 불만족으로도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안면마비 후유증은 감기처럼 완치를 해야 하는 대상이라기보다는 운동선수의 재활과 같은 개념으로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선수가 부상을 당하면 부상으로 인한 불편감을 가지고 있지만 일상생활 이상의 능력을 낼 수 있도록 꾸준히 재활을 합니다. 이와 같이 안면마비의 후유증은 재활을 통해 불편감은 가지고 있지만 원래의 근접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회복시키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현재 발생한 지 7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마비된 신경의 재생이나 근육의 재교육보다는 안면의 비대칭과 미용적인 부분, 그리고 사용 시 불편감을 초래하는 연합운동이나 구축을 치료해야 하는 상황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경우 근육의 세세한 기능을 재생할 수 있도록 침치료, 안면운동을 진행하며 필요에 따라 매선 등의 좀 더 강한 치료를 병행하여 외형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어떤 치료 프로그램이 적절한지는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여 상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질문자분의 오랜 불편감이 꼭 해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